100년 전통의 양조장 금풍양조장 막걸리 밀키트 금풍컵막 3일차입니다. 48시간 동안 변화를 관찰하고 3일차 되는 날 2번 팩과 미지근한 물 200ml를 넣고 잘 섞어주세요. 3일차부터는 알코올 생성을 위해 뚜껑을 완전히 닫고 발효시켜주세요. 4에서 10일차입니다. 10일 전후로 맑은 술층이 떠오르면 거름망에 술을 걸러주세요. 거르신 막걸리의 알코올은 대략 15도 정도의 원주입니다. 취향에 따라 물을 추가하여 원하는 알코올 도수에 맞는 술을 만들어 보세요. 500ml 물 추가 시 대략 7도의 막걸리를 2병 만드실 수 있습니다. 만드신 막걸리를 냉장 보관해 주시고 3개월 이내에 드시기를 추천드립니다.